두 번째. <clears throat> 아, 자, 아, 이게 이제 대칭 이동입니다. 아, 벌써 일 번 기둥이 머릿속으로 딱 정리가 돼 있어야지. 아, 평행이동은 점의 평행이동과 도형의 평행이동이 있다야. 점은 부호 그대로야. 도형은 부호가 반대로 들어가더라야. 그렇죠. 어, 그런데, 아, 자체의 방정식이, 어, 그거의 논리적인 근거였다야. 어, 그렇게 딱 정리가 돼 있어야 된다. 자, 그런데 대칭이동은, 음, 앞에 기본적인 거는 부호가 점이나 도형이나 그대로 따라가니까 좀 다행이다야. 한번 잘 보자. 음, <clears throat> 자, 여기도 이제 점이다. 점의 대칭이동이야. 어, 일단 정리를 하기 전에, 어, 자, 우리, 음, 자, 좌표평면이 하나 예를 들어가 한번 봅시다. 어, <clears throat> 자, 여기에 삼 콤마 일이라는 점이 있었다고 봅시다. 삼 콤마 일. 자, 얘가 X축이고 얘가 Y축이잖아요. 자, 이 점을 X축에 대칭 이동하라. 선대칭, 점대칭 잘 구별하면서 들어가는 거야. 자, 봐. 얘를 X축에 대칭하라 그러면 X축이 대칭축이라서, 자, 직선으로 하고 같은 거리에 있는 데를 이렇게 끊는 게 점대칭이잖아. 이렇게. 그럼 이 점의 좌표가 뭐야? X좌표는 변화가 없네. Y좌표는 여기가 일이었는데 같은 길이로 오니까, 아, 부호가 바뀌는구나. 이렇게 해서 우리 일 학년 일 학기 때, 음, 마지막에 대칭 이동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어, 그러면, 자, 이 점은, 자, 봐봐. 자, X축 대칭하라 그러면, X축 대칭, Y좌표의 부호를 반대로 합니다. Y좌표다, 점이니까, 문자로 하면 안 돼. 부호 반대. 아, 어떤 점을 X축 대칭하면 Y좌표만 부호가 반대된다. 알았지? 음. 자, 얘를 Y축에 대칭시켜 봅시다. 자, 어, 수직으로 딱 만나고 길이가 같아진다. 이 말이 이제 대칭이잖아. Y좌표 이런 변화가 없습니다. X가 이렇게 와가 마이너스 삼, 부호가 반대가 돼. 그러니까 얘 봐봐라. 자, Y축 대칭을 시켜라 그러면 X의 부호 반대입니까? X좌표의 부호 반대입니다. X좌표의, 어. 자, 이렇게 하라 그러면 X좌표를 부호 반대. 이렇게 하는 게 우리 Y축 대칭입니다. 아, Y축으로 대칭하면 X좌표의 부호 반대. X축 대칭하면 Y좌표의 부호 반대. 야? 그 다음에, 자, 원점 대칭하래. 이거는 이제 점 대칭이다. 우리 점 대칭은 이렇게 얘를 연결해가 같은 거리에 있는 놈 찾는 거잖아. 이게 점 대칭입니다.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죠. 그리고 이 거리가 같도록 이렇게 놓는 거야. 그러니까 이놈의 좌표를 딱 보니까, 아, X좌표도 부호가 반대되고 Y좌표도 부호가 다 반대로 되죠. 그래서 얘가 원점 대칭입니다. 원점 대칭이라는 거는 선생님이 간단하게 원점 대칭이라는 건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라 이런 말입니다. 뭐 어떻게 한다고? 엑스와이가 아니다. X좌표, Y좌표의 모두 부호반. 누가 한번 떨어뜨렸나 보다. 이 안에 있는 게 쪼가리 쪼가리 났네. 어. 자, 부호, 반대. 요까지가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과정에서 배운 겁니다. 어. 그런데, 자, 봐봐. 어, 자, 한꺼번에 저기다 다 나타내려니까, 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어, 두 가지는 하나 더 그려가 합시다. 자, 아까 여기에 삼 콤마 일 점이 있었습니다. 요번에는 이렇게. 자, 저 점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하래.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래. 한번 잘 봐봐라. 얘도 선이잖아. 선대칭입니다. 아, 얘하고 딱 수직으로 만나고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찍어주면 되겠군요.
그렇지? 근데 얘가 일 콤마 삼이 됩니다. 자, 봐봐. 자, y는 x거든? y하고 x가 같다고. 그러니까 x좌표, y좌표를 서로 교환하라고. 이 x좌표가 y좌표로 가고 이 y좌표가 x좌표로 가는 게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는 겁니다. 와, 그래? 어, 그래? 자, 얘는, 얘는, 자, y는 x에 대한 직선에 에 대해 대칭 이동합니다. Y는 x에 대해 대칭. 그럼 어떻게 한다고? x좌표, y좌표를 바꾸어 주면 된다. x좌표와 y좌표의 서로 자리를 바꾼다. 왜? y는 x라서 그래. y는 x. Y 대신에 x였고 x 대신에 y였는다. 이런 말이야. 어. 음, 자, 기본적인 거는 이 다섯 가지인데 마지막이 이겁니다. 자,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해보래. 저 점은. 얘도 똑같지? 자, 봐봐라. 조금 더 연장합시다. 어? 얘니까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도록 하고 같은 거리에 있는 점 찍으라는 거구나. 이쯤이라고 봅시다. 수직. 야, 이 선대칭입니다. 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으로 갑니다. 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자, 봐봐. y는 마이너스 x니까, 어, y 대신에, x좌표 대신에는 y좌표를 갖고 오는데 부호를 반대로 해갖고, 이 y좌표가 일이었는데 부호 반대로 해가 x좌표로. 이렇게. 거꾸로 y도, y는, y좌표는 x좌표를 갖고 왔는데 부호 반대로. x좌표가 삼인데 부호 반대로 y좌표. y는 마이너스 x라서 그런 거야. 바꿨는데 부호까지도 바꾸어서 열어 이런 말이야.
자, 그래서 자 봅시다. 어, 자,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자, 에 대해 자, 대칭하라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자, x좌표와 y좌표의 좌표를 자, 부호를 반대로 해. 부호 반대로 해서 교환. 자리를 바꾼다. 아, 요게 기본적인 다섯 개의 아, 대칭 이동입니다. 대칭 이동. 음, 그래서 자, 봐봐. 어, 자, 여기에다가, 자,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합니다. 어, 자, 어떤 점이 있었어. 에이비라는 점이 있었어. 얘를 X축 대칭 아래. 그럼 Y좌표의 부호만 반대로 해준다, 이 말이. 그치? Y축 대칭 아래. 그럼 X좌표의 부호만 반대로 해라. 자, 원점 대칭 아래. 그럼 X좌표, Y좌표 다 부호로 반대로 해라. 자, 그 다음에 Y는 X에 대해서 대칭 아래. 그러면, 자, X좌표, Y좌표를 자리를 바꿔줘. 자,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 아래. 자리 바꿨는데 부호까지도 다 반대로 해. 자, 요게 점의 대칭 이동의 기본입니다. 어, <clears throat> 자, 이제 도형으로 가봅시다. 음, <clears throat> 자, 어, <clears throat> 자, 도형의 대칭 이동도 이제 똑같은데, 이제 한번 봐봐. 음, 어, <clears throat> 자, 얘는 좌표가 아니고 이제 문자를 찾아가는 거야. 문자를. 자, 봐봐. 선생님 이제, 음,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는 도형, 직선이지? 얘를 하나 예로 들어봅시다. 어? 이 도형을 x축에 대해서 x축에 대칭 이동하래. 그러면, 자, 봐봐. x축 대칭. 이, 이건 점입니다. 좌표들이고, 얘는 봐봐. x축 대칭하라 그러면, 야, 여기에 있는 문자 y를 찾아가가 y 대신에 마이너스 y라는 거를 문자를 대입하라는 뜻이야. x축 대칭은, 어, y좌표의 부호를 반대로 하는데, 얘는. 도형은 문자를 그러지. 이 y라는 문자를 찾아가가 부호를 반대로 해줘. 그러니까 결과가, 자, 봐봐. x는 그대로 두고 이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열라는 거야. 자, y축 대칭하래. 자, y축 대칭. 점은 뭐? x좌표의 부호를 반대로 하래. 도형은 x라는 문자를 찾아가가 부호를 반대로 하래. y축 대신 x라는 문자를 찾아가서 부호를 반대로 대입하래. 아, 여기에서 x가 여기 있구나. x. 그래서 마이너스 x, y는 그대로 두고, 에? 이렇게 하라는 거구나. 자, 이 도형을 원점에 대칭하래. <coughs> 원점 대칭하면, 자, 봐. 원점 대칭하면 우리 어떻게 하지? 점에서는 x좌표, y좌표 다 부호 반대로 해. 얘를 어떻게 해야 될까? 아, x라는 놈 찾아서 부호 반대로 였고, y라는 놈 찾아서 부호 반대로 열어. X 있네, y 있네, 이렇게. 자, y는 x에 대해서 대칭하래.
어떻게 한다고? X좌표, Y좌표를 교환한다. 자리 바꾸는 데잖아. 얘는 문자를 서로 바꾸는 거예요. X 대신에는 Y를 넣고 Y 대신에는 X를 넣어라 이 말이야. 그리고 여기 있네 Y. 얘 Y 대신에 X 넣으라고. 이렇게. 자, 마지막으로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하래. Y는 마이너스 X 대신 어? X좌표, Y좌표 자리 바꾸는데 부호까지도 반대로 해가 바꿔라 이 말. 얘는 야 문자를 찾아가가 X 대신에 X라는 문자 찾아가지고 Y를 하는데 부호 반대로 마이너스 Y를 열라 이런 말이야. Y라는 문자를 찾아가서 마이너스 X를 열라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X 찾아가가 마이너스 Y였고 Y 찾아가가 마이너스 X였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적어줘. 이렇게. 어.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점이나 어? 도형이나 똑같지? 똑같은데 아, 좌표냐 문자냐 이거를 정확하게 구별을 해라. 어, <clears throat> 근데 자 봐봐. 음, 우리가 이제 아마 원도 배웠기 때문에 자, 요건 직선 한번 해봤고요. 두 번째 원을 한번 해보자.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y 플러스 이의 제곱 십육. 이런 원이 있습니다. 자, 한번 가보자. 이놈을 x축 대칭하래. 자, 원은 좀 특별해가지고요. 삼백육십 도 대칭이거든요. 저는 도형을 대칭 이동하라 그래도 원의 중심, 점이지요. 원의 중심은 점이거든. 그것만 대칭 이동하면 됩니다. 반지름도 변하지 않고야. 결과가 그렇게 되는데 한번 봐봐. 우리 됐던 원리대로 가면 이렇게 된다. X축 대칭 이동하라고 하면 어떻게 해? Y라는 놈을 찾아가서 마이너스 Y여라 이런 말이야. Y좌표의 부호 반대. 그러니까 어, X는 놔두고야 Y 대신에 마이너스 Y여라.
자, 봐봐. 이런 식은, 자, 이 y 마이너스 이의 제곱하고 같지요? 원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다 양수로 이러면 만드는데 이 식이나 이 식이나 똑같은 식이래. 그 중심이 뭡니까? 일, 이. 얘 중심이 뭡니까? 일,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원의 중심이 점이니까 y좌표의 부호만 반대로 돼. 그래놓고 반지름은 똑같이 사로야? 그냥 그려버리면 됩니다. 어, <clears throat> 자, 어, 다 똑같은 거니까. 자, y는 x 좀 생략하고 합시다. 대칭을. 어떻게 한다고? X를 찾아가가 y를 대입하고 y를 찾아가가 x를 대입하라는 거야. x, y 바꿔라는 거야. 그렇지? 그리고 요놈, 요놈으로부터 가거든. 아, 얘가 y가 되고, 쟤가 x가 되고. 보통 원은 x부터 적으니까 이거를 얘부터 적어주면 이렇게 돼. 그러니까 중심이 어떻게 됐어? 반지름은 똑같고요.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잖아? 이 중심 일 콤마 마이너스 일을 x에 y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똑같은 중심으로 가버린다. 어? 그러니까 원은 도형이라도 어, 대칭성 때문에 어, 중심이 그냥 점의 대칭 이동으로 해석해도 다 됩니다. 자, 뭐, 어, 요게 아직 좀 헷갈리니까 y는 마이너스 x 대칭 요까지만 해봅시다. 대칭은 어떻게 한다고? 와, 자리 바꿨는데 부호까지 반대하라 이런 뜻이야. X를 찾아가서 마이너스 y를 넣고요. Y를 찾아가서 마이너스 x를 대입하라. 이런 거 해봅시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의 제곱. 자, 어이구. 자, 봐봐. 똑같은 거로 원으로 바꿉니다. 아, 얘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하고 같구나. 아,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y, 자, 플러스 일의 제곱하고 같구나. 이렇게. 자, 그래서, 자, 일반적으로 한번 갑시다. 도형 이렇게 적는다 그랬지? x, y는 영, 한 모든 도형은 이렇게 표현돼. 자, 얘를, 자, x축 대칭해. 어, 자, y좌표 찾아가고 부호 반대로 하라고. 이렇게. 자, 얘를 y축 대칭하래.
아, X를 찾아가서 부호 반대로 하라. 자, 원점 대칭하래. 자, X, Y 다 찾아가서 부호를 반대로 해줘요. 자, Y는 X에 대해서 대칭하래. 자, 조심해. X를 찾아가가 Y를 대입하고 Y를 찾아가가 X를 대입하래. 요 놈에서, 요 놈에서 Y는 X에 대해서 대칭하래. 어, X 찾아가가 Y였고 Y 찾아가가 X로 바꾸고. 이렇게. 자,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하래. 자, F를 찾아가가 X를 찾아가가 마이너스 Y를 였고요. Y를 찾아가가 마이너스 X 열어. 요게 도형의 대칭이동. 자, 어, 점의 대칭이동이나 도형의 대칭이동이나 어, 좌표냐 문자의 차이밖에 없지 똑같은 작업을 하고 있잖아요. 선생님 왜 그런데요? 어, 이 시점에서 그게 궁금한 사람은 수학적으로 굉장히 발전할 수 있는 <laughs> 마인드가, 수학적 마인드가 돼 있는 사람입니다. 똑같이 자체의 방정식으로 어, 이렇게 나옵니다. 어, 자, 선생님이 시간 관계상 오늘은 안 해줄 건데, 어, 자, 자체의 방정식으로 모든 게 다 아, 이루어지게 돼 있습니다. 어, 그래. 자, 오케이. 자, 그러면